예, 크게 이제 남은 건 없어요. 그죠? 예, 다 왔다 가셨고, 예, 끝났고, 가셨고, 네. <laughs> 이제 결의문, 결의문. 네, 우리 경기도의회 유근식 의원 결의문 박수!
경기도 의원 유근식입니다. 이 결의문이 북한 전역 이천만 동포들에게 전달되기를 기원합니다. 결의문은 조금은 불편하지만 앉아 계셔도 편하겠지만은 일어서서 강하게 결기 있게 결의문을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. 남북분단 칠십일 년의 아픔을 품고 기도하는 이천이십일 년 한반도의 평화통일 국민화합 선포식 및 한반도 복음화를 위하여 한국교회가 순교적 소명과 역할을 기원한다! 세 번씩 반복하겠습니다. 코로나로 인하여 재앙의 혼돈의 시대, 민족의 소망인 복음통일의 길이 열리는 정점에서 한반도, 한민족, 한국가로 하나가 될 것을 기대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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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경적인 진리와 역사적인 시선으로 지구상의 유일한 분대 민족의 슬픈 역사는 누구든 상황 논리로 정죄할 수 없으며 오직 복음 통일만이 가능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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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과 북이 단절된 채 진영의 논리로 충돌과 상처와 자유치유를 위한 오늘의 기도에는 폐가 참에 강건적인 하나님의 역사로 민족의 염원인 복음 통일의 지평을 열 것을 확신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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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백인 대표 유근식입니다.
멋지셨습니다. 멋지셨어요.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오늘 어,